오늘은 비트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트는 여러 가지 건강 효능이 있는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혈압 조절. 비트에는 질산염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해 혈류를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 성능 향상. 비트에 포함된 질산염은 산소 운반 능력을 향상시키며 피로를 줄여 운동 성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전 비트 주스를 마시는 경우 운동 지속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 비트에는 베타레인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화 개선. 비트에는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 건강에 좋습니다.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뇌 건강 개선. 산화질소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특히 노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인지 저하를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간 기능 보호. 비트에는 베타인이 포함되어 있어 간 해독을 돕고 지방 축적을 방지해 간 건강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트는 일반적으로 생으로 먹거나 주스 형태로 섭취하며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 비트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